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활짝 웃을 수 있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새로운 소식 전해드립니다. 저금리 기조가 이어지면서 예금 이자보다 수익성이 높다고 인식되는 주식, 부동산 시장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주요 시중은행 만기 일 년 정기예금 금리가 영 퍼센트대로 잇따라 내려가면서 예금 자금 이탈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직장인 삼 년차 A씨는 어렵사리 모은 사천만 원을 은행에 맡길지 고민하던 중 주변인들에게 그 돈으로 주식하는 게 어떠냐는 권유를 받았습니다. 안전자산으로는 은행 정기예금이 딱이지만 코로나십구 등 경기 불확실성으로 예금금리가 연평균 영 점 사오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수준에 머물면서 A씨의 고민도 깊어졌습니다. 결국 A씨는 평소 해본 적도 없는 증권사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을 설치하고 동학개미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최근 금융권에 따르면 우리은행은 지난 십오일부터 정기예금 상품 우리SUPER 정기예금과 시니어플러스 우리예금의 금리를 낮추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일 년 만기 기준 우리SUPER 정기예금의 금리는 현행 연 영 점 영구 퍼센트에서 연 영 점 육오 퍼센트로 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낮아지고, 시니어플러스 우리예금의 금리는 현행 연 영 점 오오 퍼센트에서 연 영 점 삼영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내렸습니다. 다른 은행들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신한은행 에스드림 정기예금 금리는 영 점 오 퍼센트, 케이비국민은행 일반 정기예금은 영 점 오오 퍼센트, 하나은행의 하나머니 세상 정기예금 금리는 일 년 기준 영 점 사 퍼센트, 농협은행도 초장기 회전예금이 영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지난해부터 주요 시중은행들의 예금상품 금리가 영 점 사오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수준으로 사실상 제로금리에 가까워지고 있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은행들은 신용카드 이용 실적을 채우거나 공과금 관리비 자동이체 설정 등을 하면 우대금리를 추가로 얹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건이 까다로운 데다 우대금리 수준도 높지 않아 이자를 위해 묶어둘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는 소비자가 늘고 있습니다. 오 대 은행의 지난달 말 예적금 잔액은 총 육백칠십삼조 칠천이백팔십육억 원으로 일 년 새 십이조 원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코스피 상승세가 가팔랐던 지난해 십일월 이후 감소폭이 컸습니다. 십이월 예적금 잔액은 전월 말 대비 칠조 오천팔백삼십이억 원 줄었습니다. 아울러 언제든지 제약 없이 맡겨둔 돈을 찾을 수 있는 대기성 자금 성격의 요구불예금에서조차 자금이 이탈하고 있습니다. 오 대 은행의 요구불예금 잔액은 지난 십이일 기준 육백팔조 사천억 원을 기록, 지난해 말 육백삼십일조 천억 원 대비 이십이조 칠천억 원 가량 감소했습니다.
은행들은 소비자들의 불만이 커지는데 따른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금리 장기화와 빅테크 등 경쟁 심화로 수익성 악화 우려를 최소화해야 하는 상황이라 수신이율을 낮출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 금융권 관계자는 저금리 기조에 은행 예금금리까지 낮아져 고객들이 예금에서 돈을 뺄 수밖에 없는 건 예상했던 일이라면서도 수익성 유지와 리스크 관리 사이에서 고심이 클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프라임경제 설소영 기자의 탈은행 금융소비자 급증 기사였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신속하고 정확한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